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신레고입니다. 제가 오늘은 어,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셨던 레고 부품을 어디서 구해요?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려고 합니다. 물론 제가 레고 부품을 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제가 하는 방법이 꼭 맞지 않을 수가 있으니 어, 여러 방법이 있으니 꼭 이 방법만 보시고 이 방법을 선택하기보다는 다른 방법도 찾아보시고 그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아유, 뭐라는 거야. 추천드립니다. 네, 그럼 시작할게요. 먼저 저 같은 경우는 어, 레고 제품에서 부품을 구하기도 하고 레고 부품 사이트에서 구하기도 하고 중고로 부품을 얻어서 하게 됩니다. 부품을 벌크라고 하죠. 먼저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부터 설명을 해드리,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품에서 부품을 얻는 방법은요. 제품에서 얻는 거다 보니까 어, 여러 가지 접할 수 있고 여러 꼭 원하는 부품은 다 들진 않았지만 여러 가지 부품들을 다 쓸 수가 있으니까 그게 이득이고요. 근데 제품을 사서 제품도 맞추고 그걸 분해해서 다른 창작도 만들 수 있고, 그래서 제품을 사서 부품을 얻는 방법, 방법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. 두 번째 방법은 대략 어, 부품 사이트에서 구하는 법입니다. 저도 이 방법을 처음에 할, 할 때는 몰랐어요. 전혀. 전혀 몰랐는데 인터넷에 레고 부품 사이트라고 치시면은 여러가지 레고와 관련된 부품 사이트가 많이 나옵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, 주로 두 가지 사이트를 이용하는데요. 두 가지 사이트를 이용하는데 먼저 첫 번째 사-, 사이트는 어, 브릭투게더라는 국내 사이트인데요. 투게더 같은 경우는 제가 추천하는 사이트인데 뭐 여러가지 부품도 많고 그리고 부품 찾기가 쉬워요. 부품의 종류가 레고사는 엄청 다양하잖아요. 그걸 찾아보기 쉽게 모양별로 분류해 놓게 인터페이스를 좀 쉽게 만들어 놨습니다. 그게 장점이고요. 가격도 그다지 일반 부품 가격, 부품 사이트 가격대랑 비슷해가지고 저는 브릭투게더를 자주 애용하는 편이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 이 방법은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. 왜냐면은 국내 사이트가 아, 아닌 뿐더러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사이트가 좀 힘들어요. 바로 브릭링크, 브릭링크라는 사이트인데요.
어, 해외 사이트이긴 한데 한국, 한국 사람이, 한국 셀러들이 파시는 데도 몇 분, 몇 곳이 있어요. 거기서 사면은 뭐 그것도 영어로 돼 있긴 한데, 영어로 돼 있긴 한데 그 인터넷 치시면 브릭링크 사용하는 법 이런 식으로 다 뜨거든요. 그걸 보셔가지고 어, 그거에 따라서 잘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근데 브릭링크 같은 경우는 가격이 엄청 진짜 싸요. 브릭링크가 부품만 파는 게 아니라 레고 제품, 그리고 희귀한 단종된 제품, 단종된 부품, 단종된 피규어 그런 것까지 다 취급을 하고 취급을 하고 엄청 양이 많아요. 아니, 양이 많다기보다는 종류가 많아요. 종류가 많고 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브릭, 브릭링크를 대용량 구매할 때는 부품을 필요한 게, 거를 여러가지 구매를 많이 할 때는 브릭, 브릭링크를 사용하고, 뭐 조그만 부품이나 몇 개 한 조금씩만 구매할 때는 브릭투게더를 사용하는 편입니다. 네, 그렇고요. 그럼 세 번째 방법. 세 번째 방법 같은 경우는 제가 별로 그렇게 추천은 안 드리는데, 가끔씩 레고 카페에 보시다 보면은 중고 장터에 레고 부품을 따로 파, 부품만 파시는 분이 팔 때가 있어요. 부품만 따로 팔 때가 중고로. 근데 중고로 사는 거다 보니까 조금 그래가지고 양은 많게 할 텐데 싸고, 어, 저는 별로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고요. 저도 이용은 많이 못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상으로 신레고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